어, 왜, 왜 이렇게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서워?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저희 호텔 앞에 바로 앞에 이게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되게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되게 귀여운 네, 아이스크림 하나랑 저 공차 top 투, top 쓰리 하나씩 시켰습니다. 약 칠 점 이 위안이면 약 천사백 원. 아이스크림 하나에 공차 커피 했는데 천사백 원. 가격 미쳤죠? 가격이 말이 안 됩니다. 일단 여기서 음식 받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튜브 친구들 안녕. 저는 이제 숙소에 잠시 돌아왔고, 이 홀리랜드 수건 케이크랑 공차 같은 이 펄 이거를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육 위안 정도 하고, 이거는 케이크는 하나당 한 삼십이 위안 정도? 그러니까 대략 곱하기 이 하면 아니지, 삼- 어, 삼십이니까 한 육천 원? 육천 원 정도에 되는 가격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거 한, 이거랑 한번 일단 아 목말라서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후, 어, 힘들어. 숙소에서 조금 쉬었다가 나가보도록 할게요. 야, 그렇게 배부른데 또 먹네. 뭐 이건 진짜 공차. 근데 우리 한국에서 공차 사면 사, 오천 하잖아. 근데 이건 천 얼마밖에 안 해. 천이백 원? 그러니까 진짜 싼 거지. 그러니까 한국 메가커피에서 커피 한 잔 먹는 것보다 싼 거야. 음. 그리고 펄도 엄청 커요. 펄도 엄청 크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수어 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되게 조만한데? 아, 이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 얼굴 크기랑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예요. 궁금합니다. 맛이 어떨지. 이, 와, 되게 조만한데 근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얇아. 진짜 수건같이 생겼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 근데 진짜 개달다. 음, 진짜 티라미수 같네. 음, 이거 지금 내가 단 거를 너무 많이 먹어서, 근데 진짜 단 거 개땡길 때 있잖아요. 이거 먹으면 그냥 사르륵 녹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안에 이 오레오가 오레오 칩 같은 게 있는데 뭔가 바사삭거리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크레페 같은 그런 빵이 좀 있고, 와, 근데 이거 혈당 스파이크 지리겠다. 달아요. 아우. 음. 아, 그리고 그냥 혼자 여행 오니까 배고플 데가 없어. 그냥 조금 출출한 거 먹고 보이면 먹고 하니까 배고플 틈이 없어요. 열심히 걸어 다녀도 이 배고플 틈이 없어. 벌써 끝. 근데 되게 조만해요. 크지 않고 딱 일 인, 어, 두 명이서 먹거나 한 명이서 먹기 딱 좋은 크기? 나쁘지 않습니다. 아, 혼자 와서. 혼자 와서 먹는 게 너무 힘들다. 양 조절이 안 돼. 저는 뭐 먹는지 모르겠어. 생각이 안 나. 왜? 배부르니까. 왜 이렇게 화가 났지? 자꾸 먹어야 돼서 화가 난 건가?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한 네 시 이십 분 정도 됐거든요. 여기서 한, 한두 시간 정도만 좀 누워서 좀 쉬었다가 어디 가냐? <laughs> 모르겠어요. 아무튼 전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 저녁에 킬 수 있으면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마사지, 중국 마사지를 한번 받아보러 갈 생각입니다. 아, 힘들어. 아, 진짜 호텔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쉬었던 것 같고 일단 나가보죠. 어디 가지?
계속해서 당신을 안내합니다.
뭐야? 뭐야? 어떻게 한국말이 나와? 음성인식이야 이거? 아니, 아니 깜짝 놀라. 엘리베이터 음성인식이 돼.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여섯 시 반이거든요? 여섯 시 반의 풍경입니다 이게. 야, 밤 되니까 날씨가 진짜 좋다. 진짜 날씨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도 진짜 좋고 바람도 서늘서늘하게 좋고 사람도 이제 북적북적하고.
제가 마사지 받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중국 마사지는 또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네요. 제가 동남아 이런 데 가면 무조건 마사지를 한 번씩 받거든요. 여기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그냥 마사지를 받고, 아 시끄러. 여기는 그냥 중국 사람들 한국 놀러 오면 중국 사람들 시끄럽다 하잖아요. 이유를 알겠어. 그냥 도시 자체가 시끄러. 뭘이 저렇게 음성 메시지가 많은 건지 그냥 자체가 아, 저게 알러브 대련이구나. 저 호텔 바로 앞에 있네? 저는 저게 알러브 대련이 보이시나요? 아, 아, 어, 이 지하실은 좀 무서운데? 어, 여기 좀 무섭다. 어, 왜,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야, 저기로 어떻게 넘어가? 저쪽에 있는데 저기로 넘어가는 방법을 모르겠네? 어, <laughs> 어, 여기 너무 무섭다. 약간 지하, 아, 근데 나오면 땀은 난다. 아, 언제든 나오든 땀, 땀은 난다. 어쩔 수 없다. 이 중국은 사람들의 연평균 수입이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다. 아, 우리랑 비슷하면 여기 물가가 싸잖아. 그럼 어떻게 보면 여기가 더 많이 버는 느낌이에요. 우리 물가, 우리는 벌어도 그만큼 벌어도 물가가 비싸니까 얼마 안 남는단 말이지. 근데 중국은 또 집값도 싸겠지? 땅덩이가 워낙 넓으니까. 여기도 이런 거, 금융회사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어쨌든 그게 아니기 때문에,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는 나름 아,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사람들이 나름 가는 곳 느낌이 드네. 오, 여기도 뭔가 시장처럼 이렇게 돼 있다. 일단 원래 이 시간대면 좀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아, 점심이랑 이런 걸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불러. 그래서 일단 마사지를 받고, 마사지 받으면 좀 출출해지지 않을까? 야시장 가서 먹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과자류나 이런 맥주 이런 거 사서 호텔에서 딱 먹으면서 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네요. 아, 나름 어 약간 지하상가인데 좀 돌아볼까?
여기가 약간 대련의 지하상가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뭐 옷들도 팔고 그런 거. 뭐 여자 옷이 되게 많네. 지하상가 엄청 시원해. 근데 이 가격 보니까 직구, 아니 한국에서 사는 게 그건 더 싼 것 같은데, 중국 사람들에서는 굳이 중국까지 와서 살 필요는 없는. 그냥 원가 똑같아. 여기 보면 테무나 알리 같은 게 있잖아요. 거기 사는 가격이랑 똑같아. 아니 오히려 거기 더 싸. 내가 볼 땐 그런 거 같아. 이게 대륙의 힘. 무한 생성하는 대륙의 힘. 뭐 엄마에서도 있네. 젊을 때 여러분들 젊을 때 해외여행 다니셔야 되고 어디든 다 놀러 다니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다 쳐다봐요. 근데 일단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을 거예요. 왜냐 한국말 하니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듣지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오히려 아, 그냥 말해도 상관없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여기가 워낙 시끄러운 동네다 보니까 <laughs> 워낙 시끄러워. 아, 이게 씨부리면서 걸으니까 더 힘든 건가? 그건 잘 모르겠네. 아, 근데 진짜 여기가 다 너무 높고 크다 보니까 와, 기 빨리네. 야, 이 높은 건물만 봐도 기가 빨리네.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아무튼 저는 이제 마사지 받고 야시장이나 여기 빅마트 이런 데 들려가지고 쇼핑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사지를 다 받고 나왔고 한 택시를 잡아서 저 어디냐, 서안로 야시장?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원래 제가 빅마트를 가려 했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벌써 보시면 시간이 벌써 아홉 시에요. 이게 마사지를 받는 게 한 팔십오 분짜리 풀코스를 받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 근데 내가 타이 마사지, 뭐 베트남 마사지 다 받아봐서 다 아는데 여기 중국 마사지를 받아보니까 느낌이 좀 다른 게, 타이 마사지는 약간 전체적으로 좀 골고루 마사지 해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집중적으로 해줘요. 뭔가 그 부분 부분을 약간 좀 꾹 눌러서 집중적으로 해주는 느낌? 제가 봤을 땐 타이 마사지, 이게 타이나 베트남 마사지가 더 낫고 중국 마사지는 굉장히 아픕니다. 아, 근데 뭔가 내가 막 이렇게 어어 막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뭐 휘둘러 막 이걸로 존나 막 휘두르고 뭐가 많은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앞에 보시던 할아버지도 막 나보고 존나 웃는 거야. 그 마사지 해주시는 분도 항상, 근데 난 그랬어. 항상 어디 가던 어디 가서 마사지를 하던 항상 내가 마사지하고 그 호응하는 게 재밌나 봐. 웃긴가 봐. 난 모르겠어. 웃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아, 아, 아 막 이러니까 존나 웃어.
어떻게 보면 마사지사들 계에서는 내가 원탑이지 않을까? 내 이 리액션? 이런 게? 내가 봤을 때 마사지계에서 이 리액션은 내가 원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시장 가서 제가 저녁을 안 먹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조금씩 배고파지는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조금씩 배고파지는 것 같고 가서 맛있게 저녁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잡아놔서 뭔가 어떻게 어 시끄러 시끄러. 진짜 여기 교통이 진짜 더럽다. 택시 잡았습니다. 아 진짜 크다. 어딜 가든 크다. 오. 아 근데 뭔가 정리하네. 아 이쁘긴 하다. 여기 서안려 시장이 약간 실내 실내 야시장처럼 돼 있어서 그런 로컬 야시장 같은 느낌은 아니라고 하네요. 어, 면 색깔이 왜 이래? 진짜 이런 거. 몰라, 자꾸 중국어로 뭐라 뭐. 두부, 두부 하나 먹겠습니다. 두부 하나 먹고. 얼마 진짜 뭘 먹어도 되는데? 똥인가? 뭐 뭔지 모르겠어. 아니 뭐가 막 돌아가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谢谢. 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고기는 필수죠. 뭐야? 음, 음, 음. 이거 두부인가? 두부? 두부 하나 먹겠습니다. 응? 오징어. 오징어도 하나 먹겠습니다. 몰라, 일단 먹어. 보이는 대로 먹어. 이 고기를 소스에 찍어 먹어. 아, 소스도 먹어본지 모르겠어. 고기 맛있어. 아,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아, 이 면 같은데? 면도 하나 먹겠습니다. 면도 하나 먹고, 소세지? 소세지도 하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오지 마세요. 진짜 별로예요. 정말 와, 진짜 너무너무 매워. 저는 드디어 오늘 하루의 일정을 마치고 네, 이렇게 왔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하루의 일정을 마치고 숙소에 돌아왔고요. 일단 집 앞에서 이 하얼빈 비어, 하얼빈 맥주 하나랑, 그리고 여기서 오이 레이커스 이 오이칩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이거랑 젤리, 젤리 혹시 그냥 입 심심할까봐 하나 샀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씻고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기념으로 저는 항상 여행 와서 이렇게 숙소에서 꼭 맥주 한 잔 해줘야 돼. 여행의 마무리? 음, 아! 냄새가 이상한데? 으이? 몰라, 씨. 일단 수고했으니까 오늘 하루도 한 잔 마셔봅시다. 하얼빈에서 한 잔! 하얼빈! 아! 죽입니다. 그리고 오이치만 먹어보겠습니다. 맛없으면 그냥 바로 버리게. 이렇게 세 개에서 십육 위안에서 한 삼천 원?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응? 짜고 뭔가 달짝지근하면서 오이 향이 좀 묻어나오는? 뭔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막 너무 못 먹을 정도 맛은 아니다. 왜냐면 일단 애초에 기본이 감자칩이기 때문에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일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단둥에 갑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조선, 조선 인민공화국을 한번 봐보고 싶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약간 베일에 쌓여진 그런 곳이잖아요. 북한 내가 평생 갈 수도 없는 곳인데 그 앞이라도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 또 여행을 좋아하는 나로서 북한 앞을 가면 또 얼마나 재밌을까라는 그런 좀 흥미도 있고, 거기 가서 평양냉면, 이 조선 식당에 가서 평양냉면이랑 그 대동강 맥주가 있으면 그것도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정말 설렙니다. 사실 잡혀가지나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시기가 그 김정은 동지께서 저희 그 중국 러시아랑 중국이랑 뭐 만나는데 거기 대동절 막 그 같이 갔더라고요. 근데 그걸 단둥을 지나서 가는 거야. 그래, 단둥 지나갔으면 됐어. 근데 돌아올 때 단둥을 다시 들리, 들리지 않았으면 한 거지 나는. 그냥 지금 도-, 평양에 도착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 평양 기차가 오십 킬로미터로 존나 느린 기차래. 열여섯 시간에서 이십 시간 걸리는 기차래. 그러니까 난 운 안 좋게 타이밍 맞게 안 맞게 그게 딱 걸려, 걸리면 너무 안 좋은 거지. 그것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나는.
정은이 보이면 제가 도시락 폭탄, 이 맥주 폭탄 들고 와가지고 여기다 이제 라이터, 라이터 하나 사가지고 라이터 싹 붙여가지고 던지겠습니다. 아무튼 내일 단둥할, 단둥에 갈 계획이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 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루 반 정도 여행을 했는데 중국 여행, 초보 여행하기에는 쉽지 않다. 근데 초보 여행이 중국 와서 여행할 거면 대련을 한번 경험해보고 다른 곳을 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recommend? 약간 좋은 경로인 것 같아요. 아니면 상하이를 먼저 가거나, 상하이가 제일 유명하니까 상하이, 왜냐면 상하이, 음, 대련은 아직은 한국인들에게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고 그냥 막 한국어 메뉴판도 없고 막 일일이 다 번역을 해야 되고 그래, 그리고 막 영어 하시는 사람이나 그런 거 없고 다 중국어만 해요. 그러니까 번역기가 필수고 이게 언어 대화가 안 되니까 살짝 좀 힘든 감이 좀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것도 또한 재미로 느끼고, 근데 저는 사실 여행의 마스터는 없거든요. 그냥 가서, 가서 보고 배우면 그 사람이 마스터가 되는 거예요. 그 나라에 가서 그 나라 다 해보면 그 나라의 또 지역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또 어느 지역 간 사람은 그 지역에서 마스터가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행의 마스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유럽, 뭐 동남아, 일본 뭐 이렇게 진짜 많은 곳을 다녀와 봤지만 많은 곳을 다, 물론 그런 건 있겠죠. 약간 대처 방식이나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약간 좀 방향성이나 이런 적인 면에서는 처음 온 사람보다 좀 낫겠지. 하지만 여기 와서 치고받고 배우다 보면 결국 똑같아진다, 그 수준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해외여행을 가시게 될 계획이 있고 대련을 가실 계획이 있다 라고 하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 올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많이 당황했어요. 그 택시 그것 때문에 처음부터 당황을 많이 했고, 결제가 막 안 되니까, 근데 결제가 되는 거였는데 안 되는 줄 알, 알고 있었던 거니까 준비를 안 해서 대비를 안 했던 거죠. 어떻게 보면 저도 대비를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여행인 것 같습니다. 근데 쉽지는 않다. 동남아나 이런 데 가면 영어가 좀 되니까 우리가 아는 콩글리시 같은 영어들 있잖아요. 그런 것만 말해도 다 대충 알아듣는데 여기는 전혀 못 알아듣습니다. 상하이는 좀 알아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대련은 전혀 못 알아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전혀 안 됩니다. 가지 마, 아, 가지 마세요. <laughs> 아니요. 뭐 아무튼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나머지 맥주랑 젤리랑 먹고 오늘 저도 이 하루 정리하고 내일 또 아침 열 시 오십 분 정도에 기차이기 때문에 또 기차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세튜브 친구들 영상 찍는 게 맞나? 유튜브 하는 게 맞나? 아, 어쨌든 그래서 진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딱 하고 켜면 내일 아침이겠지?